네, 오늘은 이렇게 천천히 오늘 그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구경하고 있습니다. 농장에도 워낙 뭐 예쁜 아이들이 많지만 이렇게 그 키핑장에 오면 이 다육이 고수님들이 정말 오랫동안 애지중지 키우는 다육이들을 하나하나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아, 이건 정말 감동이거든요. 이런 키핑장의 다육이들을 보면 다육이를 안 키울 수가 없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대단한 분이 계셔가지고 여러분들에게도 아, 이게 보여드리면 뭔가 다육생활에 또 자극이 될 것 같아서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허락을 받고, 네, 찍고 있습니다. 제 거는 아니고요. <laughs> 지금 여기 화이트 그린이 좀 보세요, 여러분. 와, 이분이 한 10년 정도 이 키핑장에서 다육이를 정말 정성껏 키우고 계시는 분이라고 하는데요. 세상에, 이렇게 많은 화이트 그리니를 여러분 처음에 한 개 가지고 이렇게 번식을 시키신 거래요. 여러분 너무 대단하지 않으세요? 정말 어머 대단합니다. 지금 이 화분 안에서도 되게 오랫동안 지금 자라고 있는 그런 아이들인 것 같아요. 왜냐면 요 아이들이 한 번씩 분지를 하면 아이들 얼굴이 이렇게 배가 되기 때문에 이게 사실 순식간에 사실 커지는 아이들이 또 이런 화이트 그린이잖아요. 분지를 통해서 아이들이 세력이 굉장히 많이 커지는 아이들이니까. 근데 여러분, 와, 지금 눈 내린 것 같아요. <laughs> 와, 진짜 감동적입니다. 이걸 어떻게 처음에 한 포트를 가지고 이만큼을 다 키우셨을까요? 와, 제가 얘기를 듣고, 아, 이거는 네, 우리 구독자분들도 같이 이야기를 듣고 감동을 <laughs> 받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와, 이렇게 보여드려요, 여러분. 와, 진짜 대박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정말 너무 정성껏, 네, 다육이를 키우고 있는 분이어서 이런 거 보세요. 뭐 저런 핫세이나, 네, 두둘레아도 정말 정말 너무 건강하게 잘 키우고 계시네요. 이 사실 정말 어려운 다육이일 수도 있거든요. 오, 요 아이 좀 보세요. 요렇게 파키피덤도 분지해가지고 벌써 이렇게 얼굴이 두 개가 되어서, 아, 대단합니다. 지금 여기 키우고 있는 분, 지금 여기 창들도 종류가 엄청 많고요. 와, 세상에 너무너무 예뻐요. 아, 이게 농장에 오면 농장에 또 한켠에는 이렇게 다육이 키핑장이 같이 있기 때문에 와서 다육이들도 구경을 하지만 또 키핑장 구경도 너무 즐거워요. 또 때로는 키핑장은 일반인이 이렇게 못 들어가게 막아놓기도 하는데, 그래도 여기 키핑장은 이렇게 좀 오픈이 되어 있어서 예쁜 아이들을 이렇게 마음껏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예쁘지요? 세상에. 와, 진짜 여러분 하엽 하나가 없네요. 얼마나 잘 키우시는지. 와, 이게 사실 키핑장이라 집이 아니잖아요. 이게 멀리서 이렇게 오셔서 키우시는 거일 텐데 어쩜 이렇게 하나하나 정말 잘 키우실까요? 이거 좀 보세요. 여기 안에서 정말 정말 건강하게 크고 있는 그게 내 눈에 보입니다. 와, 진짜 대박인데요? 와, 방울복랑 물든 거 보세요, 여러분. 이런 색감은 정말 웬만해서는 이런 색감이 나올 수가 없어요. 세상에. 야, 진짜 정성입니다. 와, 속록 좀 보세요, 속록. <laughs> 여기는 이제 먼로 아이들. 야, 진짜. 야, 세월의 흔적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오, 이거 보세요. 야, 아메치스 같아요. 아메치스, 그리고, <laughs> 뭘까요? 애플민에다가, 네, 문스톤도 있는 것 같고요. 오, 세상에. 이 세월의 흔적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정말 고가의 <laughs> 다육이들도 키핑장에 오면 이렇게 멋있는 아이들을 볼 수가 있어요. 거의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데요. 이 방울복랑. 와, 사실 요거 한 포트 키우는 것도 때로는 부담스럽기도 하고 이걸 잘 키울 수 있을까 굉장히 부담이 되는 아이들 중에 하나가 이런 방울복랑금, 이런 원종, 네, 복랑금, 이런 금다육 아이들인데, 와, 여기 진짜 금다육 아이들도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와, 지금 완전 대품이에요. 와, 요런 아이들은 아무 데서나 막 사실 구경을 할 수가 없거든요. 허락을 받고, 네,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저 혼자만 보기에는 너무너무 아까워서 <laughs> 여러분들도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봐요, 여러분. 와, 진짜 대단하다. 어우, 저도 이렇게까지 키울 수 있을까요? <laughs> 저는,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 보면, 저는 아직 먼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감동이에요. <gasps> 세상에. 와, 정말, 너무 귀한 이렇게 내 다육이를 볼 수 있어가지고, 네, 손으로는 만지지 않고 이렇게 영상으로만 담겠습니다. 네, 혹시라도 제가 건드려서 <laughs> 아플 수도 있으니까 아주 조심조심 이렇게.
하나하나 예쁘지 않은 아이들이 없어요, 여러분. 와, 이렇게 오늘도 예쁘고 정말 정성이 가득한 다육이들 보면서 정말 힐링합니다, 힐링. 여러분들도 같이 행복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유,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예쁜 아이들 또 영상에 많이 담아서 또 구경도 시켜드리고, 네, 눈호강, 네, 시켜드릴게요. 감사합니다.